어쨌든 제 독창이 오늘 좋았나요? 네! 저 오늘 좀 잘한 것 같아요. 제가 독창이 처음 끝나고 1, 2회 연달아서 마치고 아, 오늘 형 소감을 못 들었네. 해도 돼요? 네! 경신이 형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우리 끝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인사하고. 제가 그 독창이 끝나고 너무 마음이 힘들었거든요. 제가 벽에 부딪혔다 할까? 와, 이렇게 리사이틀이 어려운 거구나. 그래서 2달 동안 미친 듯이 오! 형 하나 뽑으실래요? D! 형 괜히 뽑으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D9번 예비 3번. 오케이. 제가 또 사인할게요. 23개 하고 딱 다음 우리 어차피 오래오래 보기로 했으니까 오늘 생일 너무 감사드리고 해피 발렌타인 보내셨죠?
네.